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기본 시리즈로 초반에 국민의 눈을 잠시 현혹시켰던 이재명이 그 공약의 허상이 하나씩 하나씩 밝혀지면서 오도 가도 못하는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잘 사는 사람 못 사는 사람 구분 없이 전 국민에게 매월 일정한 금액을 지급한다는 것이 이재명의 기본소득인데 마치 신대륙을 발견한 것이냐 획기적인 복지 공약인 양 스스로 흥분한 나머지 자기 환상에 빠져 밀어붙이다가 공약의 치명적인 비현실성이 하나씩 드러나 공약 내용이 갈수록 쪼그라들어 결국 대국민 사기 공약이라는 비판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재명의 기본소득이 허구라는 것은 조금만 계산하면 답이 나옵니다. 오천만 국민에게 매월 십만 원씩 주려면 매년 육십조 원이 필요합니다. 이재명 주장대로 중장기적으로 오십만 원까지 가려면 삼백조 원이 필요합니다. 이 돈은 올해 정부 예산 오백오십육조 원의 무려 오십사 퍼센트여서 조달 가능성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재명은 우선 연 이십오조 원을 마련해 일 인당 한 해 오십만 원으로 시작하자는 안을 내놨습니다. 그런데 이럴 경우 이것을 일 년 열두 달로 나누면 월 사만 이천 원입니다. 그야말로 어린이 용돈 수준이라 할 것입니다. 월 사만 원가량을 네 식구면은 십육만 원입니다. 그것을 지급하면서 국민의 기본소득이라고 거창한 타이틀을 달아서 마치 획기적인 국민 안심 복지 공약을 시행하는 양 선전하는 것은 국민을 속이는 행태입니다. 그 금액도 물론 간절한 국민이 있겠지만 소득에 관계없이 전 국민에게 용돈 같은 이 돈을 지급하겠다는 것은 코미디 같은 포퓰리즘의 극치입니다. 경기도 재난지원금 지급으로 대선 지지도 재미를 봤다고 판단했는지 평상시에도 매월 전 국민에게 일 인당 사만 원가량을 기본소득이란 명목으로 지급하는 기본소득 공약을 내놓은 것인데 그의 억지와 무지를 드러내는 것일 뿐입니다. 기본소득의 실체가 국민에게 자세히 알려지면 이것이 그의 지지도 상승에 도움될 가능성은 거의 희박합니다. 이재명도 어느 지점에선 자신의 기본소득 공약이 말도 안 되는 논리에 근거한 것임을 알았을 텐데 공약을 철회했을 경우 그로 인한 후폭풍이 두려워 공약 철회도 못하고 오도가도 못하고 기존의 지지자들을 사실상 속이는 행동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기본소득제를 하는 나라는 없습니다. 공산주의 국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안 하는 것이 아니고 제대로 하려면 엄청난 재정 부담 때문에 못하는 것입니다.
야당은 물론 여당 내부로부터도 혹독한 비판을 받고 있음에도 공약 철회를 못하는 것은 그 경우 대선을 포기해야 하는 상황에 몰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심각한 문제, 공약의 치명적인 문제점이 드러나고 있음에도 자신을 거의 맹목적으로 지지하는 일부 지지층의 표를 잃지 않기 위해 일종의 선거 사기나 다름없는 행보를 하고 있습니다. 이재명의 기본 주택 시리즈도 사기성이 다분합니다. 집이 없는 모든 국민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처럼 선전했지만 사실은 삼십 년간 매달 월세를 내야 하는 장기 임대주택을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삼십 년 뒤에 계약 갱신도 가능하고 사실상 영구 입주가 가능하다고 선전하고 있습니다. 임대주택을 많이 지어서 주택 수요에 대처하겠다는 것은 전혀 새로운 것도 아닙니다. 이미 역대 정부와 지자체들이 시행해 오고 있는 제도입니다. 다만 자산이나 소득, 나이에 관계없이 현재 집이 없는 모든 국민에게 제공한다는 것이 하나의 차이점입니다. 그런데 이재명의 이 기본주택 정책도 그 실제 내용을 뜯어보면 허술함과 문제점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우선 엄청난 토지가 필요한데 어디에다 임대주택을 얼마나 짓겠다는 것인지 불분명하고, 다만 기존 아파트 용적률 상향 조정, 그리고 도시 재개발로 그렇게 해서 생기는 추가 공급분의 오십 퍼센트를 임대주택으로 짓겠다는 것입니다. 기존의 아파트 소유자들의 반발이 불을 보듯 뻔합니다. 결국 새로운 부지를 찾아야 할 가능성이 높은데 그에 대한 구체적인 방안은 아직도 안개 속입니다. 장기 임대주택은 말 그대로 임대이지 무상이 아닙니다. 임대보증금과 월세도 다 내야 합니다. 형편이 어려운 사람들에겐 그것도 부담이고 그림의 떡이 될 수 있습니다. 근본적인 문제점은 보증금과 월세만 낼 뿐 내 집 자산가치 증식을 기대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한국토지주택공사 즉 엘에이치의 임대주택 사업의 현실을 보면 이재명이 말하는 기본주택 정책의 허구성이 드러납니다. 엘에이치 임대주택은 공실률이 여전히 높고 월세 부담도 높아 입주민들이 그곳에서 오래 살려고 하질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장기 임대주택이 주택가격 안정에도 거의 영향을 주지 못한다는 것이 드러난 현실입니다. 기존의 아파트 용적률을 높이고 도시 재개발을 활성화하겠다는 것인데 결국 아파트마다 고층화가 될 것이고 도시 재개발로 인해 부동산 가격 폭등도 불가피합니다. 그렇게 될 경우 임차인들의 월세 부담도 덩달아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기본소득에 이어 기본주택 공약까지 내놓아 마치 자신의 공약이 전체 국민의 기본 삶을 책임져 줄 수 있는 것처럼 국민을 현혹한 것은 대국민 사기극의 다름 아닙니다. 이재명은 더 늦기 전에 기본소득이니 기본주택이니 하는 허황된 공약을 철회하고 그간의 국민을 현혹한 것에 대해 사과하고 대선 출마를 포기하는 결단을 내리는 것이 옳습니다. 그러나 이재명은 공약 철회를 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 경우 자신의 정치 인생은 끝이 납니다. 허상 위에 쌓아 올려진 지지도 붕괴 위기에 몰리자 이재명은 당내 경선 연기론을 신경질적으로 반대하고 있습니다. 시간을 끌면 끌수록 당내 경선에서도 위험해질 수 있다는 불안감의 발로입니다. 최악의 정치 지도자는 문제점이 드러났음에도 고치지 않고 국민을 현혹시키며 밀고 나가는 유형입니다. 문재인이 그 대표적인 유형입니다. 각종 국정 운영에 문제점이 확연히 드러났음에도 어거지 주장을 펴며 국민을 속이고 기존에 잘못된 것을 그대로 밀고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불법이 드러나 검찰 수사를 받게 되자 인사권을 남용해 검찰 수사를 방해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이재명 외에도 더불어민주당의 소위 당내 대선 후보들 거의 모두가 허황된 포퓰리즘 공약으로 국민표를 모으려 국민 눈속임을 하고 있으니 사실 그들 사이에 거기서 거기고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들의 허황된 포퓰리즘은 결국 향후 언론과 국민 검증으로 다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문틀란 TV 여기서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